Before는 뭐죠? 뭐뭐 전에 after, 뭐뭐 until 까지, since, 뭐뭐 이후로죠.
뭐 전에, 뭐뭐 후에, 뭐뭐 할 때까지, 뭐뭐 후에,
맞죠? 근데 보통 since는 뭐뭐 이후로인데 현재 완료랑 많이 쓰이지. have pp, since 과거 이런 식으로. 그래서 앤디는 과거부터 지금까지 아팠다. 뭐 이후로 그가 몇몇 스시를 먹은 이후로 이렇게 되는 거죠. 보통 그냥 천천히 하겠습니다. 설명할 게 크게 없어서 네, A 1번부터 하겠습니다. 깊이 생각해라. 네가 선택하기 전에.
전에,
맞죠? 네, 2번. 나의 uncle이 올 나는 머물 것이다 여기에. 나의 삼촌이 올 때까지죠. 그치? 이건 현재를 썼지만 뭐로 해야 돼? 미래로 해석해야죠. 왜냐면 시간과 조건의 부사절에서는 현재 시제가 미래를 나타내기 때문에 이건 미래로 봐야 되겠죠. 자, 3번. 너는 뭐 해야 돼?
손을 씻어야 밥 먹기 전에,
손을 씻어야 된다. 네가 밥 먹기 전에. 네, 4번. 레이첼은 관심이 있다. 뭐에 관심이 있어? 별들에 관심이 있죠. 그가 10살
10살 이후로.
이후로, 이래로. 그래서 have pp since 과거를 많이 쓴다고 했지. 그 다음에 나는 뭐 할 것이다?
치울 것이지,
집을 청소할 것이다. 손님이 떠난 후에.
나 떠난 후에,
이렇게 되겠죠. 네, 그 다음에 1번. 난 5살 때부터 영어를 공부하고 있다. 라고 하면 어떻게 할까?
I
I have studied English. 다음에
since
since. 내가 5살 이후로죠. 다시 하면 have pp since 과거. 이거 조심하라고 했지. 쌤에게 보내기 전에 그 서류를 한 번 더 살펴보아라.
Look over the paper once more before send you send it to Sam.
The paper once more before you send it to Sam. 접속사니까 뒤에 주어동사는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너는 5kg을 줄일 때까지 계속 운동해야 된다.
you
너는 계속 운동해야 된다. 뭐 할 때까지?
be
뭐뭐 할 때까지. 뭐뭐 할 때까지가 뭐죠? 아, 그 위에 한번 보시고
until you
until you lose 5 kilograms 이렇게 하는 거죠. 맞지? 네, 그래서 상황에 따라서 알맞은 접속사는 쑥쑥 집어넣을 줄 알면 되고요. 그럼 다시 배열 연습하겠습니다. 네. 1번. 세희가 기다렸다.
Until stop the rain stop.
until 뭐 할 때까지? 아니죠, 아니죠. The rain stop. 비가 멈출 때까지. 우리는 산책했다.
F
After 뭐 이후에?
we had dinner.
우리가 먹은 이후에 저녁을. 그치? 네, 다음에 3번. 샤워를 해라. Before 뭐 하기 전에?
Before you go to bed.
네가 잠자리에 들기 전에. 나는 여기에 살았죠?
Since 뭐 이후로?
Was, I was
뭐 이후로? 아니죠. I was born. 내가 태어난 이후로 여기 살았던 거죠. 네, 그 다음 들어가겠습니다. 그는 떠나기 전에 그의 가방을 꾸렸다. 해볼까요?
He packed
He 과거죠? Packed
his bag
his bag. 꾸렸죠. 다음에 before he
before he leave left.
과거 left. 그치? 시제 항상 조심하시고. 케빈은 버스가 올 때까지 그 책을 읽었다. 케빈 읽었다.
Read
Read죠. 과거형 read. 그 책을.
the book
The book. 뭐 할 때까지?
Until
Until. 뭐 할 때까지?
bus the bus
The bus 과거 came.
came.
이렇게 하면 연결한 거죠. 그치? 네, 그래서 뭐 하면 된다고 접속사 지금 몇 개 있냐면 이번 용과에서는 4개, before, after, until, since라는 시간의 접속사 봤습니다.